안녕하세요. 청주 바위솔의 다만드는 남자예요. 근데 간혹 남들은 다 만드는 남자를 갖다가 다 만지는 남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다 만드는 남자예요. 제 발음이 정확하지 않아서 그런가 좀 이해 좀 해주세요. 다 만지는 남자 아닙니다. 자, 오늘은 서리가 내렸어요. 서리가 내려서 애들이 하얗죠? 그래도 추위에 애들 강한 애들이라 걱정은 안 해요. 아이고, 하얗게 애들이 죽겠어요. 퉁퉁 마디 세덤인데 얼어가지고 만지면 깨져요. 만지지 마세요. 이건 옛날 거미죠? 옛날 거미들 서리가 쫙 내려앉았네요. 이건 오색기린초고요. 오색기린초도 끝에가 서리를 맞아서 허옇게 변해 있어요. 자, 퉁퉁 마디 세덤, 오색 기린초, 옛날 거미 포트당 삼천 원입니다. 이건 할미꽃이도 토종 할미꽃하고 분홍 할미꽃하고 섞여 있어요. 이거는 포트당 오천 원입니다. 저건 다람쥐꼬리죠? 이건 대품, 이건 만원짜리예요. 다람쥐꼬리는 이거는 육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원래 만원짜리인데요. 이건 알붐이죠? 이 알붐은 삼천 원이에요.
예, 이건 도끼와 드래곤이고요. 이거는 사천 원입니다. 이렇게 입자 끝에 보면 희끗희끗하게 하얗게 돼 있죠? 이건 서리를 맞아서 그래요. 이 도끼와 드래곤은 참 이거는 다람쥐꼴이네요. 이거는 삼천 원이에요. 네, 이거 캥거루죠? 캥거루 이것도 삼천 원이고요. 자구 보세요. 많죠? 이건 지금 얼어 있어요. 애들이 서리를 맞아 가지고 이게 이제 낮에 되면 녹아요. 그러면 그때 이제 녹은 상태로 이렇게 보내드려요. 저런 것도 좀 한번 찍어 보내줘. 자, 이건 삼색비예요. 서리를 맞아서 하얗게 되어 있으니까 삼색비 아닌 것 같죠? 이것도 삼천 원입니다. 이거는 잉카예요. 이것도 삼천 원이고요. 원래는 잉글랜드 칼카레움인데 줄여서 그냥 잉카라고 해요. 저 윌리엄도 삼천 원입니다. 이거 벨벳, 벨벳도 이것도 삼천 원이고요. 끝에 서리가 내려서 하얗게 변해 있어요. 지금 얼어 있어요. 이 벨벳도 다 모든 상품이 자구 많은 것부터 튼튼하고 좋은 애들로 먼저 선별해서 보내드려요. 이건 백해 오디띠라고도 하죠. 이것도 삼천 원입니다. 이 홍조바위솔이죠. 이것도 삼천 원입니다.
요거 여기는 여러 가지가 섞여 있어요. 거미줄부터 시작해서 능견, 잉글랜드 칼카레움, 캥거루. 그런데 이거 다 삼천 원씩 드릴게요. 여기는 하우스 밖이라서 서리를 맞아서 애들이 좀 허옇게 이렇게 변해 있는데요. 잠시 있다 하우스 안에 들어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세입공의 이름이죠. 참 꽃이 환상이네요. 이건 백두애기 기린초죠. 그 옆에가 색단초인데 서리로 인해서 완전 상고대가 됐어요. 하얗게 변해 있죠. 이쁘네요. 자, 이건 포천줌이죠. 이것도 삼천 원입니다. 자, 이제 하우스 안으로 이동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우스로 이동해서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백두산이죠. 몽골하고 똑같은 거예요. 백두산 몽골 그래요. 이거는 사천 원입니다. 레드 드래곤인데 이거 이만 오천 원에 팔던 건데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골드바이솔 이건 오만 원에 했던 건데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레인보우죠. 이거는 오천 원이에요. 이 영예 바이솔도 오천 원입니다. 자구가 많죠. 이 레인보우 지금 자구가 없는데 없는 애들은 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건 데니인데 데니 사천 원이고요. 자구가 많죠. 이것도 레인보우인데, 아, 문어네. 참, 문어. 문어 이거 사천 원입니다. 이거는 피핀 삼천 원이고요. 이것도 피핀이고 삼천 원이에요. 이거는 장미 피핀이에요. 여기는 다 하우스 아니에요. 안에라 애들이 밖에보다는 소리도 안 하고 해서 얼지도 않았어요. 요 삼색비, 삼색비도 삼천 원입니다. 예, 유토피아 이거는 사천, 자구 없어도 사천 원에 드립니다. 봄에 되면은 자구 달아요. 요 코코 플래넬이죠. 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눈바이솔이죠. 이거는 사천 원입니다. 이거는 필리오세움이죠. 이것도 사천 원이고요. 이거는 하트예요. 하트, 이건 자구 없는 거는 삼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봄에 되면은 자구를 많이 달아요. 이 쭈미바이솔 오천 원입니다. 네, 이거 덕스턴이요. 덕스턴 자구들이 있죠. 얘네들 사천 원이에요.
이 윌, 윌리엄은 아까 밖에서도 말씀드렸죠. 노지를 원하시는 분들은 따로 말씀해 주시면 노지 걸 드리고, 우선은 하우스 안에 있는 것부터 먼저 이렇게 애들 선별해서 보내드려요. 헤이엄 레드죠. 이거 삼천 원입니다. 이 클라라 로임이죠. 클라라. 이것도 삼천 원입니다. 애들이 월큰이로 크죠. 캥거루도 아까 밖에 말씀드렸고 이것도 삼천 원입니다. 꼭 노지걸 원하시는 분은 꼭 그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노지걸 달라고요. 블랙탑도 지나왔고, 클린스냅 아까 말씀드렸죠. 네, 사천 원입니다. 이것도. 이 큰선화 엄청 얼큰이 크고 이쁘죠. 이건 오천 원입니다. 네, 이건 영예 바이솔이죠. 대품이네요. 이만 원입니다. 이 솔방울 삼천 원입니다. 예, 이게 영국노주죠. 자구도 많고 애들이 틈실하고 커요. 아이고. 이 영국노주는 이 물들기 시작하면은 엄마들이 엄청 좋아하죠. 여성분들이 환장하는 그 색깔이 나와요. 요게 오천 원입니다. 이건 말라예요. 이거는 포트당 사천 원입니다. 네, 이것은 블랙 연꽃인데 이건 지금 판매 금지하고 있어요. 색 좀 한번 보시라고 제가 올려드려요. 이거는 내년 봄부터 판매할 거거든요. 어때요? 너무 이쁘죠? 블랙 연꽃이에요, 이게.
오늘은 이 한쪽 라인만 이렇게 판매 영상을 올려봤어요. 또 내일은 이제 중간 라인을 또 올릴 거고, 모레는 마지막 라인 올릴 거고, 또 시간 되는 대로 밖에 또 하우스가 또 있는데 그것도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나는 다만드는 남자지 다 만지는 남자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꼭 다 만지는 남자라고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청주 바위솔의 다만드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